반갑습니다. 양 바리스타입니다. 아, 오늘은 카페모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카페모카. 따뜻한, 아, 겨울에 요거 달달하니 좋죠. 음. 어, 할 때마다 자꾸 잊어먹어서 일단 컵 태우기를 좀 먼저 해놓겠습니다. 뜨뜻하게. 음. 따뜻한 음료는 따뜻하게 먹는 게 좋죠. 그리고, 어, 우유도 일단 먼저 좀 준비를 해 놓고요. 됐습니다. 그리고 요게 상표가 보이는 거는 좀 그래서 <laughs> 하여튼 초코 소스 한 펌프 필요하고, 어, 파우더, 어, 조금 소량 들어갈 겁니다. 그 다음에 드레질할 초코 소스 있어야 되죠. 음. 그 다음에 저는 뭐 마찬가지로 에스프레소를 한 샷 반을 준비를 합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에스프레소 샷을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포밍. 아, 맛있겠다. 음, 우유까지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자, 이제 뜨거운 물을 버리고, 그렇죠? 음. 어, 먼저 한 펌프가 좀 안 되게, 쭉 한 팔십 퍼센트 정도? 한 펌프가 안 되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. 아이, 카메라가 가운데 있어가지고 항상. 그 다음에, 어, 파우더는 한 스푼이 조금 안 되게, 요거는 제 레시피입니다. 그 다음에 샷 반, 한 샷 반을 넣어주고요. 잘 저어줍니다. 이게 컵이 따뜻하게 데워져 있으면, 음, 더 잘 녹습니다. 그리고 어, 원래는 거품을 이렇게 좀 올려줘야죠. 원래는 이렇게 올려줍니다. 거품을 이렇게 올려주고, 음, 이렇게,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죠. 음. 그리고 하나 딱 이렇게 해서 서비스가 나가면 됩니다. 그리고 마실 땐 저어서, 음, 들어가는 양은 그 늘 뭐 똑같은 얘기지만 조금씩 본인이 마셔보고, 음, 강도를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컵 데우기를 한 걸, 어, 잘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실제로는 이 정신이 없다 보면 컵 데우기를 빠뜨리는 경우가 많은데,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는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. 음료가 따뜻한 느낌이 좀 오래 가죠. 컵 데우기를 해놓은 상태에서 음료가 완성이 되면. 근데 컵 데우기를 안 하면 생각보다 온도가 빨리 떨어집니다. 음, 저는 뭐, 그 뭐죠? 일회용 컵 사용하지 말자 뭐 캠페인 있기 전서부터 습관이 되어서 저희는 머그컵을 계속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, 음, 저는 뭐 큰 번거로움이 없는데 습관이 됐으니까. 음, 근데 이제 근래에 들어서 종이컵만 사용하다가 이제 머그컵 사용하시는 업체들은 조금 번거롭죠. 요런 일정이 들어가 있는 게. 음, 근데 컵 데우기를 하면 고객들의 만족도가 생각보다 높습니다. 음, 따뜻한 기운이 오래 가니까. 아유, 요즘 덕분에 이거 매일 하루에 한 잔씩 잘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겨울철에 아주 잘, 음, 어울리는 카페모카, 따뜻한 카페 모카였습니다.